네, 연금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제도 변화가 시작이 됐습니다. 연금을 수령할 때 연 1200만 원을 초과해서 수령하면 바로 종합과세가 되죠. 그래서 이 연금 가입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올해부터 이게 아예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어쩐 일인지 언론들은 거의 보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내용인지 아직 잘 모르고 있는 듯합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오늘 이 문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연금저축과 IRP의 중요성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 노후 생활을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직장인들 연말정산 때 이 연금저축과 IRP를 통한 세액공제는 굉장히 중요성이 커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직장인들이 이 가급적 한도까지는 연금저축이나 IRP에 돈을 넣고 있습니다. 세액공제 한도까지는요. 그런데 당장 세액공제를 받는 건 좋지만 문제는 나중에 연금으로 탈 때 세금을 낸다는 것입니다. 와, 이것도 세금을 떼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당연히 뗍니다. 자, 이거는 세액공제를 일단 해준 거고 세금을 내지 않고 나중으로 미뤄진 것이기 때문에 추후에 연금을 탈 때 세금을 떼는 것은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세금하면 가급적 좀 줄이거나 피했으면 하는 바람이 누구나 있을 겁니다. 다행히 세금 세율이 높지는 않습니다. 55세 이후에 만약 이거를 연금으로 수령하면요, 3.3에서 5.5%고요. 이거는 나이가 많아질수록 세율이 더 낮아지는 그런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종신연금으로 수령한다 그러면 세율을 더 낮춰주는 그런 구조로 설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뭐 걱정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죠. 바로 이게 연금저축이나 IRP를 통해서 수령하는 연금액이 연 1200만 원이 넘으면 종합과세가 된다는 게 바로 아주 심각한 부분입니다. 물론 종합과세가 된다고 반드시 불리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 다른 소득이 있다 그러면 뭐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뭐 그것보다는 뭐 주택이나 상가를 임대해서 발생하는 사업소득, 그리고 뭐 또 공적연금을 통한 그런 연금소득, 공적연금소득이 있다 그러면 이런 게 합산이 돼서 세율을 매기기 때문에 이 종합과세가 되면 불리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뭐 이자소득 같은 금융소득도 합산이 되죠. 그리고 우리가 이런 유불리를 떠나서 일단 이 종합과세라는 말만 들으면 좀 두드러기가 납니다. 일단 좀 거북스럽고 좀 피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 바로 이 연금소득이 연 1200만 원이 초과되면 무조건 종합과세하는 그 규정 자체가 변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처럼 연 1200만 원이 넘는 부분을 종합과세로 신고할 수도 있지만 나 종합과세 싫어하면 그냥 1200만 원이 넘을 경우에 분리과세로 신고하는 것이 허용이 되도록 그렇게 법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올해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다른 소득이 있어서 이 연금소득 1200만 원이 넘는 연금소득을 그냥 분리과세로 신고하고 싶다 그러면 그 정해진 세율에 따라서 분리과세로 신고해서 세금을 납부하면 그것으로 납세 의무가 종료가 됩니다. 자, 한마디로 본인이 이 종합과세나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는, 유리한 쪽을 선택할 수 있는 구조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럼 뭐가 유리할까요? 언뜻 생각하면 이 연 1200만 원 연금 수령액이 넘는 분들은 이 분리과세를 선택하는 게 무조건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연 1200만 원이 초과할 때 이 분리과세 하더라도 16.5% 세율로 과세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도 뭐 다른 소득이 있다 그러면 최고 종합소득세 49.5%까지 적용될 수 있는데 이거는 16.5%로 분리과세 되니까 이 부분이 유리하다 그러면 분리과세로 신고하는 게 올해부터 허용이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연금 수령액이 연 1200만 원이 넘을 경우에 1200만 원까지는 저 낮은 세율로 매기고 1200만 원을 넘는 부분에 대해서만 16.5%로 매겨준다면 얼마나 고맙겠습니까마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금소득 1200만 원이 넘으면 전부 다 16.5%로 분리과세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이 연금소득 1200만 원 초과자에 대한 분리과세 허용은 이 다른 소득이 있어서 종합과세가 엄청 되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지만 기존에 뭐 1200만 원이 안 되는 또는 그 언저리에 있는 분들에게는 뭐 별로 그렇게 큰 영향이 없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연금소득 수령액이 연 1200만 원 근저리에 있는 분이라면 가급적 1200만 원 이하로 관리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유리하다는 사실은 틀림이 없습니다. 왜요? 1200만 원이 넘으면 16.5%가 되고 1200만 원이 안 되면 바로 저 낮은 세율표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한편으로는 연 1200만 원의 한도에 포함되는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 대상이 적습니다. 자, 바로 제가 이 내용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바로 이 노후의 가장 주력 소득인 저 공적연금 소득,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같은 건 이 1200만 원 한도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 퇴직금을 묻어두고 타는 IRP에서 나오는 그런 연금들도 저 1200만 원 한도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단지 IRP에 본인이 이 추가로 납입한 금액, 이 세액공제를 위해서 추가로 납입한 금액만 포함이 됩니다. 개인연금 중에서는 저 연금저축, 연금 세액공제를 위해서 불입한 연금저축은 당연히 1200만 원 한도에 포함이 되지만 이 10년 이상 묻어두면 비과세인 연금보험 같은 것들은 저 1200만 원 한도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저 표를 보시면 우리가 연 1200만 원 기준을 너무 걱정할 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기에 포함되는 건요, 여러분들이 연말에 부랴부랴 돈 마련해서 이 700만 원 넣는 연금저축 IRP 정도만 연 1200만 원 한도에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직장 안 다녀서 세액공제 못 받는 분들도요, 저 연금 계좌에 꽤 목돈을 넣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 노후에 저 연 1200만 원 기준 때문에 좀 낭패를 볼 가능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연금 수령액이 연 1200만 원이 넘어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연말정산에 아무 혜택을 받은 게 없기 때문에 나중에 연금을 뗄 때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따라서 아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런 분들은. 그런데 이럴 경우에 좀 주의할 점이 있다고 금융감독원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세액공제 받지 않아서 내가 나중에 세금을 내지 않는 연금이라 하더라도 이런 내용들을 금융회사에서 구체적으로 파악을 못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게 금융회사의 연금 계좌가 굉장히 분산돼 있을 경우에 금융회사가 이 부분을 놓치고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연금소득에 대해서 이 세금을 떼고 그렇게 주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럴 경우엔 본인이 금융회사에 서류 한 장을 내면 됩니다. 연금, 보험료 등 소득세액공제 확인서라는 걸 발급받아서 이 금융회사에 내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을 떼지 않는다고 합니다. 홈택스에 들어가서 본인 로그인해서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게 어려우시다 그러면 이 세무서에 가서 이 서류를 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가 해당되는 분이라면 반드시 이 서류를 준비해서 금융회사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이 금융감독원 보도 자료를 보면서 굉장히 공감했던 부분이 바로 이 대목입니다. 연금 계좌는 55세부터 10년이 넘게 분할 수령하면 저율로 과세를 합니다. 혜택을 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55세 기준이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55세 이후에 타면 혜택을 준다는 얘기지 꼭 55세에 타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지금 정년법이 60세로 돼 있죠. 정년퇴직이 대개 60세에 많이 하는데 55세면 한참 일을 할 때입니다. 그런 분들은 굳이 돈이 필요 없다 그러면 뭐 탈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이 연금은 늦게 탈수록 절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왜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연금은 수령할 때 세율이 나이에 따라서 달라지는 좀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늦게 타면 세금이 줄어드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자, 계산 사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건 금융감독원에서 계산한 겁니다. 그래서 저런 경우에 매년 500만 원씩 20년간 수령한다고 할 경우에 이게 55세부터 시작을 하면 세금을 한 522만 원 정도 떼는데 65세부터 연금을 탈 경우에는 440만 원만 떼게 됩니다. 약 83만 원 정도 세금이 절약이 되게 됩니다. 물론 이건 개인 사정에 따라서 돈이 필요하면 당연히 먼저 찾아야죠. 55세부터 찾아야 하지만 굳이 돈이 필요 없다고 하면 세금을 생각하면 가급적 늦게 찾는 게 절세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워낙 중요한 내용이니까 제가 핵심만 다시 한번 간추려 드리겠습니다. 우선 연금은 10년 이상 분할 수령해야 저율, 굉장히 낮은 세율로 과세를 합니다. 그리고 총 연금 수령액은 1,200만 원 아래로 조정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물론 올해부터 1,200만 원이 초과되더라도 분리과세가 되지만 이 1,200만 원이 안 되는 하에서 저율과세가 되고 1,200만 원이 넘으면 16.5%로 과세되기 때문에 여전히 1,200만 원 이하로 관리하라는 조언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연금 수령은 나이가 많을수록 낮은 세율이 부과되죠. 그래서 가급적 수령 나이를 좀 늦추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 개인형 IRP 계좌를 운용하면서 이 자산관리 계약을 맺죠. 그런데 이때는 방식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보험계약이고 또 하나는 신탁계약입니다. 보험계약은 보험회사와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좀 나쁜 점이 연금을 받기 시작한 이후에는 본인이 그냥 수동적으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보험사가 공시하는 이율로 그냥 공시 이율에 따라서 그렇게 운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신경 안 써도 된다 이런 측면에서 장점을 찾을 수는 있지만 본인이 액티브하게 뭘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험회사에서 하는 건 좋은 게 바로 저 종신연금이 가능하다는 거죠. 죽을 때까지 받는 구조로 이 종신연금을 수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다른 뭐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하는 상품은 그게 안 됩니다. 오로지 생명보험사, 화재보험도 안 됩니다. 생명보험사만 이 종신연금이 가능하죠. 자, 그리고 보험계약에는 저 확정연금도 있고요. 상속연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종신연금으로 할지 확정으로 할지 상속으로 할지는 연금 개시 시점에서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연금 개시가 일단 시작이 되면 그건 바꿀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연금 개시 시점에서 본인이 어떤 것이 유리할지를 잘 생각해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본인의 건강이나 경제 상황들을 잘 감안을 하셔야겠지만 가급적 이게 보험사 상품을 이용했다 그러면 이게 종신연금은 보험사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가급적 지금 늘어나는 이 생명을 감안할 때 가급적 종신연금으로 선택을 하라는 그런 조언을 이 전문가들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기 보면 상속연금이라는 건 이제 본인이 생존할 때는 이자만 지급하고 추후에 원금은 이제 상속이 되는 구조인데요. 저런 상속연금 같은 건 다 상속세 부과 대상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신탁계약입니다. 저건 은행이나 뭐 증권사 같은 데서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건 좋은 게 연금 개시 이후에 본인이 이 적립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운용을 할 수 있는 것, 그건 상당히 좋습니다. 뭐 옆에 보험계약처럼 그냥 공시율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본인이 적극적으로 투자해서 이 적립금을 늘릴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바로 신탁계약입니다. 연금의 중요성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전 가급적 이것부터 좀 하시라고 권해드립니다. 바로 당장 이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거기에 보면 저 통합연금 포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한번 클릭을 해보십시오. 자, 그러면 저기 보이시죠? 내 연금 조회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눌러보십시오. 그러면 이게 각 금융회사에 있는 본인의 연금 같은 걸 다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본인이 과연 현재 연금을 추후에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를 정확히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노후를 대비해서 내 연금이 이미 충분히 준비가 됐는지 아니면 턱없이 부족한지 그런 점들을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저걸 보면 제가 오늘 설명드린 이 연 1200만 원이 넘어서 세금 걱정을 하는 그런 걱정들이 본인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을 깨달으시게 될 겁니다. 저도 그렇더라고요. 자, 따라서 이렇게 정확한 현실 파악 후에 본인의 연금 전략을 재수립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연금은 우리 노후 생활을 위해서 정말로 정말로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